응.
된다. 된다, 이건 돼.
된다.
뭐 좀 조용하면 배고파. 야, 땡겨봐. 누나 앉게. 이렇게. 영원이도 일로 쭉 들어와서 앉아.
음?
왜?
저 그게 막 배경화면이 됐어요.
얘야? 얘야?
응?
아니야? 얘야?
아이고, 좀 튀겨도 음,
그럼 키가 컸어, 얘네들보다?
응.
머리가 길고?
응, 응.
<gasps> 얼마나 길었어?
한 이 정도?
그 정도밖에 안 돼?
이 정도 된 것 같아.
이 정도 아니야?
아닌 것 같아.
엄마 시온이 중에 머리카락이 이 정도 오는 애 있다?
음.
몇 년 길렀어?
너무 길다, 근데.
이게 너무 길어, 진짜.
어.
머리 할 때 얼마나 길까?
센터에 다니고 약간 목소리가 도깨비 약간 닮았어.
응.
<laughs> 누나가 왕진당했다. <laughs> 하지 마세요. 우와.
진짜 그렇게 하면
응. 헬로이.
너 방송 찍고 있어.
아. 허허허, 어떠냐?
너 방송 찍고 있어.
어, 알아. <laughs> 댓글 달아줄 줄 몰라.
아직 올릴 줄도 않았으면서.
응?
올리지도 못하면서.
올리고 싶다. 알려줘.
응.
개복치워 살아남아라. 응. 운동, 운동. 아, 몸이 가려워. 더 가려워. 어?
엄마, 어디서 자나?
여기 엄마 바깥에 사는 거. 형근이 할머니하고 살아.
돌격사.
나 할머니가
우리 할머니?
어, 형근이 할머니하고 사는 거야.
돌격사. 너 죽었어.
이렇게. 이거 뱃살 빠짐.
헐.
물 흘려.
저 여기에 누워, 저기에 누워, 저기에 있을래요.
배꼽 위에다 딱 얹어.
응, 여기다가요. 자. 나 죽었어.
표정이 보이는데?
응.
좋아.
이게 쓰지?
배가 뜨끈뜨끈해가 땀이 쏙 나.
요.
새 이런 너무 좋아.
어, 뭐지? 안 돼. 안녕, 꼬마야. 너 안녕.
아이고.
이번에 할지.
이게 다 부셔져.
도어에 가서.
야, 저거 부수고.
네. 가운.
얘는 내일은 저기 수요일 갈 때 차 타고 갈 때.
응. 예, 배를 좀 밀라고.
목욕탕에 물 좀 받아놓고 때 밀게. 우리는.